정동원 씨가 최근 불후의 명곡 특집에서 선보인 신곡 엄마의 꿈은 관객들로부터 큰 박수와 환호를 받았습니다. 이 노래는 정동원 씨의 따뜻한 감성과 깊은 목소리가 돋보이는 곡으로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MC 신동엽은 정동원 씨의 노래에 감동하여 그에게 고개 숙여 사과하는 뜻밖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정동원 씨는 연예계 복귀에 대한 여론조사에서 찬반 의견이 엇갈렸지만 실제 관객들의 반응은 열광적이었습니다. 그의 뛰어난 퍼포먼스 실력은 모든 이들을 매료시켰습니다. 정동원 씨는 정규 앨범 발매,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 출연, 전국 단독 콘서트 투어 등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고급 브랜드들도 그의 콘서트 후원을 약속하며 정동원 씨의 인기와 위치를 확인시켜주고 있습니다. 최근 불후의 명곡 특집 녹화에서는 평소보다 2배 이상의 관객이 모여 정동원 씨의 라이브 공연을 즐겼습니다. 정동원 씨는 평소처럼 노래를 소화하며 새해 앨범에 수록될 엄마의 꿈을 선보였습니다. 이 노래는 경쾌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선사하며 제작진과 관객 모두를 환호하게 만들었습니다. 정동원 씨는 앞으로 정규 앨범 발매, 예능 프로그램 출연, 콘서트 투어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더욱 넓은 활동 범위를 보여줄 예정입니다. 불후의 명곡에서 보여준 그의 뛰어난 실력은 앞으로도 그의 활약을 기대하게 만듭니다.